올리셨다가 탁 털어주시고, 손 좀 털어주시고.
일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마음 모아 평화를 빕니다.
도로종과 같은 불법 백년 성지를 추가 정책을 알렸습니다.
생명을 죽이는 전쟁무기 사드, 아무런 법적 근거도 없는 불법 사드가 하루빨리 평화의 성지 소성리 땅에서 철거되기를 간절히 마음 모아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내가 걸어가고 내가 해야 될 일을 경찰이 나가라면 나가고 경찰이 걸어가라면 걸어가고 밥 먹으라면 밥 먹으면 내 주권은 어디로 갔냐 하는 우리 소성리 할머니의 말씀이 제 가슴을 멍멍하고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정말 우리는 인권을 가지고 대한민국에 같이 태어나서 한 시대를 자유롭게 살아가는 국민임에도 불구하고 누구는 사드를 옹호하고 누구는 사드를 반대하고, 그러니까 사드라는 물건이 뭔가를 다 알면서도 내가 맡은 직책이 그것이라고 하면서 하는 그 모습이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제가 2시간을 달려오면서 그동안에 생각나지 않았던 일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사드가 들어오던 당시에 그때 성주경찰서장을 맡고 있던 그 사람 얼굴과 또한 정부과장을 맡고 있던 그 얼굴들이 하나하나 스쳐가면서 또 사드 배치를 했던 허 장군과 또 대령과 그런 모든 사람들이 스쳐가면서 경찰들 그 빼곡히 들어서 있는 차들이 제 뇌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걸 트라우마라고 하는가요?
요즘 언론이, 보수 언론이 연기를 모락모락 피우고 있어. 굴뚝에 연기를 피우듯이 이놈들이 또 뭐 저 유에인가 뭐 거기서 뭐 날라오는 포 수십 발의 포탄 중에 이 사드가 가가 한 발 맞췄다고 우리 뭐 조선일보 이 어려한 새끼들이 또 막 기사를 써대고 있어. 이게 연기를 피우는 것 같아. 이 새끼들이. 그러니까 또 뭐 유모 있잖아요. 그 보수당에 뭐 추가 배치 이절하는 거 보니까 이것들이 뭘 또 획책하려고 하는구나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 우려를 혹시 위정자들이 또 간보려고 슬며시 떼한지도 모르니까 타격을 얘기 꺼낼까? 결국 우리 국민들 중에서 전쟁을 좋아하고 호강하고 전쟁 덕분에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많은 족속들을 대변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절대로 우리 한반도 운전을 할 수 없는 난폭 운전, 음주운전, 면허증도 없는 것 같아.
집회 참가자 여러분,
대통령 운전하려고 하면 시험처가 좀 자격이 되면은 그래 대통령 시켰으면 좋겠어.
사드의 벽에 자진해서 이후 자진해서 해체되어 시간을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정부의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검사 생활 뭐 20년 한 게 다 안 돼.
저도 모르지만은 나는 내보다 더 모르는 것 같아. 시간 없이 전쟁놀이를 자청하는 이런 친구들은 정말 지도자가 돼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사드 추가 배치를 외치는 이 어리석은 작자는 주는 이광수보다도 더 못한 이 시대의 사기꾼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권력자의 정치행위의 덕목 1, 억울한 사람이 없게 하는 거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몇 번 누누이 말했잖아요. 억울하게 하는 권력자는 반드시 그 대가를 돌려받는다. 경찰들 풀어가지고 그냥 누르고 개발을 하니까 그게 부작용이 나요 안 나요? 그러니까 그렇게 억울하게 해서 이 새끼 일단 감옥에 가 있다고 생각해요. 예? 박근혜는 그 세월호 사람들을 그렇게 또 억울하게 했잖아요. 예? 다 자기가 한 짓을 대가를 돌려받는 거예요. 그렇다면 문재인 대통령은요? 예? 이 소성리 사람들이 그렇게 통합을 했다고 하는 사람이 소성리에는 왜 그랬냐고요? 한 번이라도 진지하게 소성리 주민들에게 정말 뭐 사드에 대해서 우리 현실이 이렇습니다. 헌법 위에 한미동맹이 있고 미국의 그런 압력에 우리가 이렇게밖에 할 수 없다라든지 하여튼간에 진솔하게 주민들한테 양해를 구했습니까? 진짜로 미국은 자기들이 마음먹으면 한미동맹의 한 파트너인 우리나라는 안중에도 없어요. 그냥 자기들이 하고 싶으면 그냥 합니다. 그중에 폭격으로 죽은 민간인이 엄청 많거든요. 그 폭격이 오직 미국의 폭격입니다. 미국의 폭격. 예. 이렇게 멀쩡한 민간인도 그렇게 죽이는 나라가 미국인데 이들이 이 소성리에는 어떤 짓을 할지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노래한 참다운 권력은 제왕들을 끌어내리고 주인자가 배부르게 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다 그래서 우리 세상이 좋아지는 거라면 그렇게 하세요. 그러나 여러분의 이 행위가 세상을 더 잘못시킨다고 생각한다면 매우 매우 조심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공사 늦어진다 그래서 무슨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동지 여러분, 이 추운 겨울날 차가운 바닥에서
사드가 불법이다!
사드가 불법이다.
불법 사드 몰아내자!
불법 사드 몰아내자.
사드 뽑아낼 때까지
사드 뽑아낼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다.
끝까지 싸운다!
끝까지 싸운다.
부지공사 불법이다!
부지공사 불법이다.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경찰폭력 중단하라!
경찰폭력 중단하라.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주민의 입을 틀어막는
주민의 입을 틀어막는
경찰폭력 중단하라!
경찰폭력 중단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경찰폭력 중단하라!
경찰폭력 중단하라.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경찰폭력 중단하라!
경찰폭력 중단하라.
경찰폭력 중단하라!
경찰폭력 중단하라.
주민의 입을 틀어막는
주민 입을 틀어막는
경찰폭력 중단하라!
경찰폭력 중단하라.
일주일에 두 번씩
일주일에 두 번씩
소성리를 짓밟는
소성리를 짓밟는
국가폭력 중단하라!
국가폭력 중단하라.
국가폭력 중단하라!
국가폭력 중단하라.
숨 좀 쉬고 살고 싶다!
숨 좀 쉬고 살고 싶다.
소성리가 감옥이냐?
소성리가 감옥이냐?
주민이 죄인이냐?
주민이 죄인이냐?
국가폭력 중단하라!
국가폭력 중단하라.
국가폭력 중단하라!
국가폭력 중단하라.
사드는 불법이다!
사드는 불법이다.
사드는 침략이다!
사드는 침략이다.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경찰폭력 중단하라!
경찰폭력 중단하라.
경찰폭력 중단하라!
경찰폭력 중단하라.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주민은 주민의 땅이다!
소성리는 주민의 땅이다.
사드 뽑아낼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다.
사드는 침략이다.
사드는 침략이다.
한반도에 사드는 필요 없다.
한반도에 사드는 필요 없다.
중단하라.
국가폭력 중단하라.
사드는 침략이다.
사드는 침략이다.
사드는 침략이다.
사드는 침략이다.
기지공사
미군에 대한 부역행위다.
미군에 대한 부역행위다.
미군에 대한 부역행위다. 불법 공사를 중단시켜라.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일주일에 두 번씩
소성리를 짓밟는
소성리를 짓밟는
국가폭력 중단하라.
하라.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사드가 불법이다.
사드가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불법공사 중단하라.
불법공사 중단하라.
불법공사 중단하라.
불법공사 중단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경찰 빨리 자진 출동하세요.
아니, 친체들 카메라 돌려봅시다. 누가 나 때렸는지. 네?
여성에게 손찌검한 경찰 빨리 자진 출동하세요.
다치지 않게 아까 다쳤는데 얼굴 누가 때렸어 도대체?
신사적으로 하라고 그렇게 얘기했건만.
배가 다 까였다고 아까 들어가는 길에. 어? 배도 다 까이고.
국가가 미군에서 외세 앞에 당당하지 못하고 그러면 국민이라도 당당해야지 후손에게 역사에 부끄럽지 않을 것인데 그 일을 하고 있는 주민과 연대자들을 끌어내는 그 경찰이 부끄러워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주민과 연대자들을 범법자로 몰아가려고 집회 주최자뿐만 아니라 단순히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까지도 소환장을 남발하는 경찰의 행태가 노동자들은 돌아가라!
노동자들은 돌아가라.
공사업체 돌아가라!
공사업체 돌아가라.
사드는 침략이다!
사드는 침략이다.
소성리 마을은 작은 마을, 별들이 아름다운 곳. 그곳의 산들은 올망졸망 갖은 모양으로 빛나네. 하이! 아이고 귀여워래.